안녕하세요. 라라꽃 수제화분입니다. 상품에 대한 문의나 주문은 보이시는 요 번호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바깥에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고 있는 관계로 좀 어수선하면서 소음이 있을 수가 있는 점 이렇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도예가 선생님들이 만드신 품질이 매우 좋으면서 또 가격 또한 편안한 도예 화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 대체로 중형 사이즈인데요. 예, 중소형 사이즈나 아니면 조금 작은 소형 사이즈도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자, 보시면 전부 다 이렇게 흰색 스티커가 붙어 있는데요. 흰색 스티커가 붙어 있는 거는 2만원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 쌍에 해서 2만원이고요. 여기 보이시는 요 화분도 두 개 해서 2만원입니다. 요 화분도 2만원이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제 사각분인데 굉장히 고전적인 느낌이 나고 있어요. 요 화분도 두 개 해서 이렇게 두 개씩 해서 2만원 되겠습니다. 자, 요쪽에 요 화분도 두 개 해서 2만원 되겠습니다. 효산분인데요. 이렇게 예쁜 꽃장식이 있는 요 화분도 두 개 해서 2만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신상인데요. 서인경분입니다. 이렇게 두 개 한 세트 해서 2만원씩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요런 화분도 있습니다. 요것도 두 개 이렇게 해서 2만원 되겠습니다. 자, 요 화분도 예, 좀 큼직한데요. 이렇게 한 손으로 들기가 어려운데 이렇게 두 개 해서 2만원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요 화분은 이렇게 세 개 구성했습니다. 세 개 해서 2만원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집 그림이 그려져 있는 이렇게 사발형, 예, 요 화분은 3개 해서 2만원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2만원 상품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예, 스티커 색이 노란색으로 바뀌었어요. 노란색이 붙어 있는 요 화분은 25,000원입니다. 이렇게 두 개 해서 25,000원이고요. 요 수목분은 3개 해서 25,000원입니다. 여기는 이제 두 개 해서 25,000원입니다. 자, 다음으로 요 보고 계신 요 화분은 이제 3만원 되겠습니다. 이렇게 빨간색 스티커를 붙였는데요. 이렇게 3만원, 여기도 3만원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가격이 점차 점차 올라가는 형식으로 해서 진행을 할 거고요. 여기 이제 2만원 상품부터 해서 상세 설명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236번인데요. 이렇게 요 화분은 좀 작은 사이즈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종이컵하고 이렇게 비교를 했어요. 236번이고요. 예, 이렇게 소형 사이즈 하나와 초소형 사이즈 두 개 해서 3개 구성입니다. 3개 해서 2만원 되겠습니다.
자, 사이즈를 보시면 이렇게 되고 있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재보면 8cm입니다. 작은 거는 한 6cm 정도 되고 있어요. 이렇게 머그잔 형식이고요. 금속분입니다. 네, 236번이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서인경분인데요. 237번입니다. 이렇게 두 개 이렇게 했는데요. 좀 이렇게 유약이나 아니면 분위기가 굉장히 많이 바뀐 신상품 되겠습니다. 10cm고요. 이렇게 보시면 한 10.5 정도 되고 있습니다. 예, 중소형 사이즈라고 할 수 있어요. 237번이고요. 이렇게 매트한 느낌입니다. 이렇게 두 개 해서, 예, 여기 흰색으로 붙어 있는 요 화분들은 전부 다 2만원 되겠습니다. 237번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238번입니다. 자, 요런 색감으로 구성을 했고요. 요렇게 그라데이션으로 해서 점점점 이렇게 색상이 좀 변하는 이렇게 좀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 네, 238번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239번입니다. 이렇게 사각분하고 이렇게 원형분하고 이렇게 두 개고요. 자, 높이는 이제 비슷해요. 한 10cm 정도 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요 정도 이렇게, 네, 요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두 개 해서 2만원 되겠습니다. 예, 요 화분을 원하시면 239번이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자, 240번 요 화분도 소형 사이즈가 되겠네요. 종이컵보다 약간 큰 정도입니다. 높이는 한 10cm 정도 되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7cm입니다. 자, 예쁜 이렇게 꽃이 막 붙어 있는 화사한 이런 화분이 되겠고요. 예, 두 개 해서 2만원입니다. 240번이고요. 이렇게 두 개 보내드립니다. 자, 다음으로는 241번입니다. 예, 41번이고요. 여기는 옆으로는 42번이에요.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옆으로 꽃이 붙어 있는 이런 형식인데요. 이렇게 놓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높이는 10cm고요. 이렇게 보시면 10.5 정도 그렇게 되고 있어요. 네, 요 화분이 241번입니다. 이렇게 꽃이 옆으로 붙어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예, 241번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약간 더 큰데 요 사이즈가 약간 높이가 있어요. 여기 요 화분도 두 개 해서 2만원 되겠습니다. 242번이고요. 이렇게 높이 보시면 12cm입니다.
예, 여기는 비슷해요. 이렇게 앞면으로 하셔도 되겠고요. 아니면 뭐 이렇게 놓으셔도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요. 연출하게 달려 있는데 여기가 앞면이 될 것 같아요. 242번입니다. 다음으로는 243번인데요. 중형 사이즈와 중소형 사이즈입니다. 예, 이렇게 좀 큼직한 사이즈가 하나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은 중소형 사이즈입니다. 보시면요, 높이가 한 12.5cm고요. 네, 한 18.5cm 정도 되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 11cm 정도. 예, 합천 예도요 효산분입니다. 여기는 이제 꽃이 다리를 기준으로 하면 옆으로 붙어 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호리병식으로 된 꽃병 형식으로 된 거는 이제 꽃이 앞쪽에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성하시면 이렇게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20,000원이고요. 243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보고 계신 244번도 예, 사이즈가 이렇게 높아요. 높아서 재보면요, 한 18cm 정도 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보시면 요 정도 사이즈고요. 허리가 이렇게 매우 잘록하게 쏙 들어간 이런 장구 형태입니다. 자, 요렇게 속이 이렇게 돼 있어서요. 실제 높이도 비슷할 겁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흙이 들어가는 이런 화분이 되겠습니다. 요렇게 두 개 보내드립니다. 두 개 해서 20,000원 되겠고요. 여기 이제 번호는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245번입니다. 요렇게 두 개. 예, 요렇게 보시면 정사각인데요. 쭈구리 정사각분입니다. 그 옆에 이렇게 이제 줄무늬가 막 긁은 무늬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는 약간 녹두색이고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이제 청바지를 연상시키는 이런 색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높이를 보시면요, 한 9cm 정도, 8.5에서 9cm고요. 여기는 이제 정사각이니까 이렇게 재보면 한 9cm 정도 되고 있습니다. 네, 이런 모습이에요. 이렇게 245번입니다. 자, 다음은 246번입니다. 예, 사실 비슷한데요. 이 색상이 조금 바뀌어서 예, 왼쪽은 민트색이네요. 민트색이고 여기 이제 오른쪽은 네, 요런 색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꽃이 여기는 앞쪽에 붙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모퉁이에 붙어 있는 이런 화분이에요. 246번입니다. 가격은 2만원이고요. 사이즈 한 번 더 보시면 한 10cm 정도 되고 있습니다. 높이는 8cm고요. 246번입니다. 자, 보고 계신 요 화분은 이제 247번인데요. 굉장히 고전적인 멋을 느끼게 해주죠. 이렇게 사각으로 해서 패치 형식으로 해서 이렇게 붙여 있어요. 예, 큼직한 화분입니다. 깊이감이 좀 있고요. 자, 높이는 한 16.5cm, 예, 16cm 정도 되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정사각이에요. 이렇게 재보면 11.5cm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11.5cm 정도 되고 있어요. 조금씩 이제 차이가 나지만 대체로 그 정도 사이즈고요. 예, 요렇게 247번입니다. 혹시 하나만 원하시는 분은요, 오른쪽 왼쪽으로 말씀해 주시면 한 개씩도 판매를 하겠습니다. 한 개씩은 10,000원입니다. 두 개는 20,000원 요렇게 똑같이 책정을 했습니다. 247번이고요. 그 다음에 요 옆으로 보고 계시는 요 화분은 248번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오른쪽 왼쪽 이렇게 구입하셔도 돼요. 예. 왼쪽은 흰색이고 이제 오른쪽은 이렇게 이제 먹색이 막 들어간 이렇게 올리브 그린 색이 살짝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예, 오른쪽 왼쪽으로 해서 한 개만 구입하셔도 가능하십니다. 네, 248번입니다. 예, 요 정도 사이즈입니다. 요렇게. 자, 다음으로는 249번입니다. 앞에 장식이 조금씩 다 달라서 이렇게 이제 번호를 따로 매겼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면밀히 살펴보시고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15.5cm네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예, 5mm 정도는 차이가 나고 있어요. 여기는 한 12cm 정도. 예, 여기는 약간 여기가 낮으면서 여기가 좀 넓고 뭐 이런 형태예요. 높이는 5mm 정도 낮고요. 이제 위로는 조금 넓은 249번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오른쪽 왼쪽으로 해서 한 개 구입도 가능하시니까요. 예, 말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두 개 한 세트 해서 20,000원입니다.
자, 이제 250번인데요. 요런 화분입니다. 예, 하나는 좀 실선로인데 요렇게 이제 더 좀 높이가 이렇게 좀 높아요. 높고 여기 보시면 실제 높이는 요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예, 여기는 막혀 있어요. 어떤 조형미를 위해서 붙인 굴다리고요. 높은 굴다리를 하고 있어서 실제로 흙이 들어가는 높이는 요 정도 되겠습니다. 한 7.5, 8cm 정도 되고 전체 높이는 17cm입니다. 여기 중소형 사이즈는 11cm입니다. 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두 개 해서 2만원 되겠습니다. 여기 흰색은 전부 다 오늘은 세트당 2만원 되겠습니다. 흰색 스티커는 2만원입니다. 네, 250번입니다. 자, 보고 계신 이 화분은 이제 251번입니다. 예, 51번인데요. 이렇게 큰 거 하나 하고 중소형 사이즈 두 개 하고 해서 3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격은 말씀드린 대로 2만원입니다. 11, 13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13.5, 예, 여기도 요 정도 한 11cm 정도, 예, 11 정도 되고 있고요. 이렇게 표면이 좀 거칠어요. 이렇게 막 이제 막 긁은 무늬가 이렇게 있고, 여기는 이제 이런 꽈배기 사슬 장식이 이렇게 있는, 예, 굉장히 실용적인 그런 도예 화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 화분은 여러 개 구입 가능하시니까요. 예, 보시고 이제 여러 개 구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필요하신 분은 여러 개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251번입니다. 이렇게 3개 해서 2만원 되겠습니다. 자, 252번도 좀 큼직하고 깊이감이 좀 있는 이렇게 이제 실용적인 사이즈의 화분이에요. 252번인데요. 높이가 거의 뭐 한 16cm 정도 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12cm 정도. 예, 이런 큼직한 화분이에요. 여기는 이제 이렇게 리본으로 전체 이렇게 묶은 듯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어요. 예, 마찬가지로 여기 이제 흰색 스티커는 2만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한 개만 원하시면 오른쪽 또는 왼쪽이라고 말씀해 주시면 한 개 구입도 가능하시겠습니다. 예, 여기는 이렇게 음각으로 좀 패였고요. 여기는 이렇게 매끈한 이런 모습입니다. 예, 요 화분은 번호가 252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253번입니다. 이렇게 두 개 한 세트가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했지만, 예, 한 개에도 구입이 가능하시고요. 오늘은 3만원 이상이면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253번입니다.
네, 요 정도 사이즈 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12cm 정도, 입구가 12cm 정도 되고 있고요. 요렇게 네, 요런 모습을 하고 있어요. 네, 요 화분을 원하시면 253번이라고 말씀해 주시면 이렇게 두 개 해서 2만원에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보고 계신 요 화분이 이제 254번인데요. 이렇게 이제 밥공기형으로 되어 있는 그 집 그림이 그려져 있는 그림분입니다. 동화 속에서 보는 듯한 굉장히 정감이 가는 집들이 그려져 있어요. 근데 보시면 전부 다 그림이 달라요. 다르고, 예, 이제 대체로 비슷한 분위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림은 다 한 개씩 그렸기 때문에 전부 다 다릅니다. 자, 이거는 제가 랜덤으로 보내드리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되도록이면 색상을 여기 배경색이 조금씩 다르잖아요. 그래서 색상을 좀 달리해서 이렇게 좀 다양하게 해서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3개 해서 2만원 되겠고요. 말씀드린 대로 임의 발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8.5cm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입구가 한 10cm 정도 되고 있습니다. 높이가 8.5, 그 다음에 입구가 10cm 정도 되는 이런 화분이에요. 이렇게 나무 그림이 다 들어 있습니다. 집 그림 옆으로 이렇게 나무 그림이 있고요. 예, 필요하신 분은 사진을 요청하시면 발송하기 전에 이렇게 사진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집 그림을 원하시면 집 그림 화분은 254번이고요. 이렇게 3개 보내드리는 가격이 2만원 되겠습니다. 네, 기와집도 있고 요런 집도 있어요. 네, 254번이었습니다. 자, 이제 여기 보시면 스티커 색상이 바뀌었죠. 노란색으로 바뀌었죠. 예, 노란색 스티커는 이렇게 세트에 해서 25,000원 되겠습니다. 예, 가격이 5,000원이 더 올랐어요. 네, 이렇게 두 개에 25,000원 되겠습니다. 자, 높이는 10cm고요. 여기는 이제 정사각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11cm 정도 되고 있습니다. 네, 10.5, 11cm 정도 되는 약간 직사각형도 있어요. 이렇게 정사각도 있고요. 이렇게 살짝 이렇게 눌러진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255번입니다.
256번입니다. 이렇게 청색이 하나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네, 이렇게 구성을 하겠습니다. 9.5cm고요. 이렇게 10.5cm 정도 되는 이렇게 약간 눌린 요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25,000원 되겠습니다. 번호는 256번입니다. 자, 다음은 이제 수목분인데요. 여기 이제 굼터라고 써 있지만 같은 공방분입니다. 예, 수목분 또는 굼터분입니다. 이렇게 3개 해서 예, 요것도 마찬가지로 20,000원 되겠습니다. 예, 257번입니다. 자, 높이는 한 8.5cm 정도 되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예, 여기도 요 정도 사이즈입니다. 색상이 예쁘고 모양이 특히 단아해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그런 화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3개 보내드리고요. 가격은 25,000원입니다. 예, 25,000원 되겠습니다. 257번입니다. 예, 제가 혹시 20,000원이라고 말씀드렸다면 잘못 말씀드린 거고요. 25,000원입니다. 이렇게 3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258번인데요. 여기도 노란색 스티커죠. 예, 25,000원입니다. 두 개에서 25,000원이고요. 높이는 11cm 정도, 여기도 한 11.5cm 정도 약간 커졌어요. 앞전에 보신 그 인동분보다 사이즈가 조금 더 커졌습니다. 이렇게 두 개 해서 이렇게 두 개 보내드리겠습니다. 25,000원이고요. 여기 번호는 예, 258번입니다. 자, 259번과 260번을 보고 계신데요. 이렇게 이제 빨간색 스티커로 바뀌면서 30,000원 되겠습니다. 두 개 한 세트 해서 예, 30,000원이고요. 예, 번호는 여기 빨간색인데 여기 259번 되겠습니다. 여기는 260번입니다. 자, 높이는 10.5cm고요. 여기서 이렇게 재면 10.5cm입니다. 굉장히 화사한 느낌을 주고 있죠. 이렇게 두 개 해서 예, 30,000원 되겠습니다. 자, 260번도 30,000원입니다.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 화분은 한 개당 25,000원짜리 상품이에요. 요거는 두 개 해서 35,000원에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두 개 해서 35,000원입니다. 여기 보시면요. 이제 보통은 이렇게 사각 여기에다가 그림을 그리는데 여기는 이제 위에는 이렇게 정사각인데요. 이렇게 모아지는 요 부분에 이제 모란 그림을 이렇게 그린 요런 아주 특이한 형태의 화분이에요. 토강분이고요. 토강공방에서 나온 그림분이고요. 이렇게 세필로 하나하나 각인해서 그렸다는 점에서 이렇게 좀 화분의 어떤 가치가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두 개 해서 제가 많이 할인을 해서 35,000원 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높이는 12cm고요. 여기는 10cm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재보면 네, 요 정도 사이즈고 여기는 조금 더 작아요. 높지만 입구는 작습니다. 한 7cm 정도 그렇게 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부귀영화를 상징하는 모란 그림을 앞으로 하시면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두 개 해서 35,000원 되겠습니다. 자, 번호는 261번입니다. 자, 보고 계신 이 화분은 262번인데요. 묵직해요. 굉장히 묵직하고 아주 좀 이렇게 좀 튼튼한 느낌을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262번입니다. 이렇게 문고리 장식이 이렇게 앞에 있고요. 여기는 이제 옆으로 이렇게 있어요. 강한 유광을 하고 있고요. 아주 이렇게 짱한 그런 청색깔을 이렇게 하고 있고 주름 무늬가 막 이렇게 있습니다. 예, 아주 튼튼해요. 다리도 이렇게 4개 있고요. 아주 묵직하고 아주 당당한 모습을 하고 있네요. 예, 262번입니다. 높이를 한번 재보면요. 여기 오른쪽이 한 14cm고요. 여기 14cm 정도 되고 이렇게 왼쪽은 13cm 정도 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요 정도. 예. 여기는 이렇게 보시면 예, 11.5cm 되고 있어요. 이렇게 옆모습이고요. 예, 요 화분 역시 굉장히 많이 할인을 해서 제가 두 개 해서 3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3만원에 해서 이렇게 두 개 보내드리겠습니다. 262번입니다. 자, 이제 오늘의 마지막 상품인데요. 요거는 두 개 해서 5만원입니다. 이렇게 두 개 해서 예, 5만원 되겠습니다.
굉장히 토속적인 느낌을 주고 있는 한 폭의 그 민화를 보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어요. 16.5cm고요. 여기는 한 17cm 정도 되고 있습니다. 여기 입구를 재보면요, 12cm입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실제로 흙이 들어가는 높이는 요 정도 되겠습니다. 네, 요 정도 한 10cm 정도, 9.5cm 정도가 흙이 들어가는 높이라고 할 수 있고요. 요 화분은 이렇게 상세 사진을 원하시면 저희가 요청하시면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화분을 원하시면 264번이라고 말씀해 주세요. 두 개 한 세트 해서 5만원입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굉장히 가격도 편안하면서도 품질이 좋은 우리나라 도예가 선생님들이 만드신 도예분 소개를 해드렸고요. 계속 좋은 화분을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